얘네 둘이 내일 먼저 내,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. 가서 빨리 닭 사가지고 가게 가서 빨리 닭부터 튀기라고.
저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? 저 예쁘긴 하겠다. <laughs> Muy bien. 네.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하려.
괜찮아요?
Cinco. Cinco. Mucho gracias. 형, 근데 이거 혼날 것 같아.
오늘은 쫄지 않을 거예요. 오실 것 같아요, 손님이. 오늘 대박을 위해서.
곧, 곧 몰아칠 거야, 태형아.
싱싱한 고수를 골라 담아.
좋아.
좋아.
우리끼리 잘하고 있어 지금.
형, 만약에 푸드트럭 하면은 우리 메뉴 뭐 할까?
치킨 치킨 트럭 갈까 그냥?
형이 원하면은 그냥 휴식 가지고.
그치. 우리끼리 하자 그냥.
우식아.
예.
아, 닭 튀겨야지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어? 응. 수박이 나는 좀 많이 팔릴 것 같아. 아, 역시 경영은 힘든 것 같아.
옷가게, 과일 가게 옆에 있는 학생들.
아니, 옷가게를 왜 가니 근데?
네?
옷가게를 왜 가 그래서?
이미 갔다
옷,
어?
왔잖아요.
옷가게요?
옷가게를 왜 가? 옷가게 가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옷가게를 왜 가냐고.
아니, 그.